행복하게 여행하려면 가볍게 여행해야 한다. 짐캐리는 이 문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여행객들의 수화물을 운송하고 보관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짐캐리의 대표 손진현입니다. 짐캐리 서비스는 매우 단순합니다. 저희 매장에 짐을 맡기시고 여행을 즐기시다가 숙소로 가시면 짐이 도착해 있고요. 서비스는 단순하지만 고객 만족도는 매우 높은 편입니다. 여행지에서의 1분 1초가 매우 소중한데 저희는 그 시간을 오롯이 여행을 위해서만 쓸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2016년 초에 이제 영국의 사회적 경제 관련된 연수를 다녀왔는데요. 낮 동안에 간단하게 이제 관광을 조금 하려고 했어요. 근데 이제 짐이 문제다 보니까 이제 어렵게 수화물 보관소를 찾아서 짐을 맡기고 관광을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짐을 찾고 그 짐을 가지고 다시 공항으로 이동하는 이 일련의 과정들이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근데 이것이 비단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여행객들이 느끼는 불편함이었습니다. 거기서 착안을 해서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이제 부산관광공사에서 3년 연속 우수 관광 웹으로 선정이 됐거든요. 이건 이제 부산에서는 최초이고요. 작년에는 부산관광혁신 대상이라는 상도 저희가 받았습니다. 그 이외에 헤럴드 경제라든지 여러 언론사로부터도 상을 받았고요. 또 이제 11월부터는 해운대 구와 업무 협약을 통해서 해운대를 방문하는 여행객들을 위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업을 저희가 위탁받아서 운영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 목표는 빠르면 내년 정도에는 서울이나 제주 같은 다른 지역까지 이제 진출을 하려고 하고요. 이거는 여기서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 아마 내년 초부터는 바로 부산에서 인천공항으로, 또 인천공항에서 바로 해운대에 있는 숙소로 짐을 보낼 수 있는 서비스가 런칭될 것 같습니다. 부산 이외의 도시까지 진출을 하고 나면 특히 한국인들이 많이 여행 가시는 동남아권을 중심으로 점차 해외로 좀 더 확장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여행객들의 수화물을 운송하고 보관하는 그런 서비스가 아니고요. 저희는 여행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작년에 저희가 2명의 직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올해는 현재 인턴 포함 9명까지 늘었고요. 매출만 하더라도 온라인 150%, 오프라인 200% 정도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생텍쥐페리가 했던 이야기처럼 저희는 여행객들의 행복한 여행을 돕는 스마트한 파트너가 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짐 없는 여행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